그렇군요. 네, 이런 국민의힘 오늘 그 이제 공천관리위원회가 구성이 되었습니다.
아, 요번에 공천 관리 좀 잘해주세요.
네. 네.
제가 옛날에 아 아픈 기억이 있어요.
<laughs> 그, 아, 이, 김무성이.
누가 막 옥새 들고 나, 나르샤 해불고, 어, 막 어?
<laughs> 네.
야, 중간에 공관위원장 막 바뀌어 불고, 아, 저거는 정말로 이 국회의원 서로 막 탐욕에 찌들어 가지고 스스로 망한 거예요.
<clears throat> 예. 고생 많이 하셨죠. 이번엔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제발 국민 생각을 좀 먼저 해주십시오. 네.
그래서 요번에 정말로 새 출발해서 좀 잘해주세요.
네.
그것이 국민을 위하는 길이에요.
네. 네. 그래서 네.
공관위원들, 니기들 정말 잘해라잉.
네. <laughs> 잘해라잉. 갑자기 왜 충, 저기 경상도 사투리를 쓰시죠?
전라도요.
전라도예요?
어.
아. 그쵸. 네. <laughs> 그래서 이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이 친윤, 대표적인 친윤으로 꼽히는 이철규 의원과 이 사무총장으로 임명된 장동혁 의원, 그리고 비례대표 이종석 의원을 세 명, 세 명을, 원내 세 명을 진입을 시켰고, 그다음에 여섯 명은 원외 인사예요.
음.
문혜영 변호사, 유일준 변호사, 윤승주 고려대 의대 교수, 전종학 세계 한인지식 재산 전문가 협회 회장, 전혜진 한국호텔 외식 관광경영학회 부회장, 황영준 보스턴 컨설팅그룹 코리아 대표, 이렇게 여섯 명을 임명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전반적으로 사회 분위기가 각기 자기 분야에서 일가를 이루고 성공하고 뭔가 사회에 공헌하는 흔적이 있는 사람들을 중요하게 어, 캐스팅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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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난 그것은 뭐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앞으로 공관위가 어떤 그 인재들을 영입해서 잘 할지 네.
제가 했던 두 번에 걸쳐서 공간이 봤을 때는 전부 스스로 무너졌지 남 때문에 무너진 게 아니었어요.
궁금합니다. 네. 네.
요번에는 정말로 과거를 뒤돌아보고 반성을 한번 해보고 하여튼 새로운 출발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공정하게 해주세요. 네. 네. 네.
한동훈 위원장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 인재 영입위에서도 지금 한 사십 명 정도 또 추가로 영입할 생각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공천관리위에서 정말 이 그 공-, 공천 적격자들 제대로 판단을 하셔가지고 적절한 위치에 잘 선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번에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 공관위가.
왜냐하면은 어, 윤석열 정권이 일을 할 수 있게끔 해야 좀 뭔가가 이루어지는데 이대로 가면은 아, 나라꼴이 엉망진창될 것 같다는 그런 애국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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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이런 게 좀 있나 봐요.
네. 그리고 정말 이 민주당과의 차별화를 둬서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뭐가 다른지 정말 공정하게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요즘에 정말 전국을 누비면서 다니는데 인기가 굉장합니다.
아, 저 정도면은 연예인급이더라고.
가는, 네. 그렇죠. 구인사도 보셨죠? 가니까는 막 사람들이 빽빽한데 이거를 억지로 이렇게 인원 동원을 한 게 아니라 정말 자발적으로 한동훈 위원장이 보고 싶어서 다 온 사람들이더라고요. 네, 그걸 보고 와, 정말 인기가 대단하구나 저 실감했습니다.
어, 뭐 인기 그런 것도 있는데 사류 정치에 굶주린 국민들이 정치, 올바른 정치에 목말라 하는 어떤 민심의 폭발과 분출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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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네.
전 이렇게 이해했어요.
네. 네. 그리고 이 한동훈 위원장이 정말 국민의힘을 변화를 하려고 의지, 하, 변화를 시키려고 하는 의지가 계속해서 보이는 게 뭐냐면 자꾸 이 젊은 층을 타깃으로 뭔가를 해요. 이번에 공천관리위원회도 보면은 다섯 명이 칠십 년대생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정말 젊어지고 있다는 거를 정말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음. 이렇게 젊다고 청년이라면서 막 나 아니면 뭐 당 망해 걸고 그런 사람은 어디 갔어?
네. 어, 또 이준석이에요. <laughs> 이준석 나갔으니까, 네.
아,
제대로 좀 잘 보여주세요. 네. <laughs> 그리고 이번에 그 김건희 여사 리스크가 좀 또 있잖아요.
음.
그 뭐 민주당에서 억지로 주장하는 것들이 좀 많이 있는데 이 그래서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제이 부속실이 정말 필요하지 않나 하는 의견들이 많았거든요.
감찰관 제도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그 민주당에서도 찬성을 안 해요.
네.
문재인 오 년 내내 없었잖아요.
예, 없었죠.
어, 그래서 저런 경우는 이 부속실이다.
네.
왜 그러냐?
네.
이게 이제 뭐 언놈이 옛날에 그 국가보안법 위반한 언 사람이 시계에다가 녹음기 설치해갖고 그 옛날 그 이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 만나서 이렇게 한 거예요.
예. 네. 아, 그쵸.
정말로 저건 범죄예요.
네.
그, 어, 함정 여, 취재거든요.
범죄죠. 네.
그런 것을 막 트는 거예요. 이게 이런 게 정치냐?
네.
이건 공작이라고 얘기하죠. 이건 정치가 아니에요.
그럼요. 네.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런 음습한 공작으로 정치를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어떤 삼류 소설 같은 정치는 이제 종결해야 된다.
네. 아, 난 정말 저질적입니다. 네.
그렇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경남도당 신년 인사를 마치고 기자들과의 간담회에서 이 제이 부속실 설치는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음.
그래서 대통령실도 깊이 있게 검토한다고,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전해줬고요. 네, 김건희 여사 리스크 관리 요구하는 당내의 목소리에 대해서는 다양한 생각을 많이 이야기하는 것은 당연히 환영받을 일이다. 이렇게 많은 의견을 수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저는 이제 이거는 여담입니다만은 어떤 생각이 드냐.
네, 네,
우리나라는 참 좀 정치하는 사람도 그렇고 좀 문제가 있는 게 우리가 윤석열을 뽑았잖아요.
네, 네. 그쵸.
김건희 뽑은 거 아니잖아요.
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잖아요.
어, 그, 그럼요.
김건희 대통령 아니잖아요.
근데 뭐 베갯머리 송사로 해서 그 얘기를 들어야 되고 뭐 전부 내가 나도 옛날 출마를 해봤지만 전부 아직도 뭐 그런 사고를 가진 사람이 많고 정치를 국민 자체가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
아, 정말. 네. 네. 네.
그래놓고 여자가 나서면은 뭐라 그런지 알아요? 암탉이 울면은 또 집안이 망한다 그래. 아니, 이상민처럼 나가라 그래서 나가면 나가면 배신자라고 어쩌란 말이에요.
네.
정치는 우리는 윤석열을 뽑은 거예요.
그쵸.
그렇잖아요.
아 근데 민주당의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거는 계속 추접스럽게 그냥 여성 무슨 그 뭐 관심 뭐 관종
항상, 항상 초점이 김건희 여사예요. 네. 네. 아니 너무 저질적인 게 예전에 문재인이 대통령 할 때는 저기 우파에서 이런 식으로 안 했거든요. 저질적으로. 뭐 김정숙이 뭐 어쩌고 저쩌고 솔- 뭐 이제 세금을 옷 사고 이런 건 당연히 비판받아 마땅하기 때문에 했지만 김정숙이 뭐 대통령처럼 막 이렇게 안 했거든요. 저질적으로.
이거를 우리는 윤석열을 뽑았습니다.
수준 너무 떨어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식으로 저질 공작으로 해가지고 정치를 휘둘리려고 하는 것, 국민 여러분, 이런 공작 정치에 휘둘리면은 우리는 사류 정치인을 뽑게 되고 그 후과는 오로지 국민이 감당하게 됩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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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네. 제발 이 미래 세대를 위해서 정책을 가지고 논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요번에 한동훈이가 나 뭘 잘하냐?
네. 네.
부산 가서 이재명이가 그냥 헬기 타고 그냥 난리 법석을 피는데 그거보다는 나는 정책으로 얘기할란다.
네. 네.
훌륭해요. 왜냐?
네.
저렇게 하는 것은 자기를 말하고 싶어도 절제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자세는 상당히 훌륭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한동훈이를 만나본 사람을 쭉 들었죠.
어, 네.
그랬더니 뭐라 그러냐면 그 사람 평가가 상당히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에요.
네. 네.
한동훈이가 이제까지 만난 사람 중에 인문학적 소양이 가장 뛰어났다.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어.
진짜냐? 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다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얼마 전에 그 장관 중에 한 분을 만났거든요.
어. 어.
모임 있어서 뵀는데 한동훈 장, 그 위원장을 너무 높게 평가하는 거예요. 자기는 이렇게 젊은 사람이 이런 언어를 사용하고 이렇게 예의 바르고 정말 뭐 뭐든 다 잘하는 게 너무 대견스럽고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옛날 채, 저, 저 누구의 그 개그맨들은 유행어 같은 걸 막 해자 언밸런스 막 그러고, 요새 유행어가 뭔지 알아요?
예. 예. <laughs> 뭐죠?
동료 시민.
아우, 그쵸. 종료 시민에 대해서도 좀 많이 사용하고 있죠.
어. 음, 아니 그러니까 그런 용어, 그러니까 그 동료 시민이라는 그 함축된 이미지는 뭐냐?
네. 네.
우리가 얘기하는 국민은 국가에 의한 옛날 말로는 백성이에요.
네.
그래서 나라님이 보듬어주고 달래주고 길을 터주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건 독립이 아니에요.
네.
시민이야. 독립. 스스로 쓰는 거거든요.
그쵸.
자유 시민은 뭐냐?
네.
내가 주인이 돼서 나의 능력을 개발하고 스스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과 시민은 굉장히 다릅니다.
네.
그래서 이제까지 우리는 그 세월호라든가 이런 저 이태원 참사도 봤지만 국민, 불쌍한 백성 여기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우리 모두가 당당한 시민,
그쵸. 네. 그쵸. 각자가 다 이 나라의, 각자가 이 나라의 주인이다.
그렇게 이렇게 선언해야 되는 거예요.
네.
뭐 쩐만하면 국가가 우리를 책임져야 돼요.
그럼요.
이것은 그것은 뭐냐면은 백성이에요.
아, 그만 좀 해야죠. 네.
백성.
네.
나라님이 우리를 보살펴야 되고 이것은 시민이 아닙니다.
그럼요.
그래서 한동훈이가 얘기하는 저 이미지는 당당한 시민으로 나서자.
네. 그쵸.
이것은 굉장한 인문학적 정치적 소양이 있는 거예요.
네. 그쵸. 앞으로 그 대한민국이 더 앞으로 더 발전하려면 각자 한 명 한 명이 각자 위치에서 본인들의 역할을 잘 수행해야지만 가능한 거고, 본인이 주, 본인이 주인처럼 정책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냥 국민이라는 건 백성이요.
네. 그럼요. 나눠주는 걸 받고 막 이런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우매한 백성이 나라님의 하야 같은 은총을 입어서 어?
네. 네. 네.
뭐 그 심청이가 나라 어디 빠지고 나면은 가서 뭐 왕비로 삼아주고 뭐 아니.
네. 그날 그렇게 백성처럼 생각하는 게 이제 이재명이나 민주당이죠. 맨날 포퓰리즘으로 뭘 자꾸 나눠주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어, 우리들은 백성 그런 국민 이게 아니고 당당한 시민.
<laughs> 네. 네. 그럼요.
나는 그런 점에서 한동훈이가 기대가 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국민의 힘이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굉장히 또, 또 좋은 발언을 <laughs> 많이 하고 있는데, 네. 이 의원이 음. 지금 재판 중인 국회의원이 금고형 이상의 형이 확정될 경우에 재판 기간 동안에 세비를 전액 반납하도록 하겠다.
아,
네, 이런 그 정책을 어, 당 차원에서 관련 법안을 발의를 하겠다. 이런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거 저거는 어때요?
네.
멋있지 않나요?
너무 당연한 거죠. 그리고 왜냐하면 항상 그 우파 시민들이 뭐라고 했냐면 이재명이랑 그 의원들이 의원직 수행도 못하고 황운하 특히 막 이랬잖아요. 세비는 다 받으면서 의원직으로서 그 수행을 못해요. 이러면 안 되잖아. 돈이 너무 아깝잖아요.
아, 당연히 그러죠.
최강욱도 그랬고 다 민주당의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과거에 권위주의 시절에 의원한테 특권을 줌으로써 주눅들지 않고 불체포 특권도 줘서 권한을 줘서 국민을 위해서 힘차게 싸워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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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이 뭐냐면 우리가 싸웠던 민주화의 성과물이에요.
그럼요. 네.
그럼 현재 우리나라는 민주화가 이미 이루어졌으면은 이제는 똑같은 당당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권리와 책임과 의무 이것을 다 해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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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특권이라 이건 뭐냐? 과거에 불균등한 시대의 유산은 버리자.
네.
우리는 당당하지 않느냐.
네.
당당한 시민으로서 국회의원이건 대통령이건 국민이건 똑같이 하자. 저게 맞는 거 아니에요.
아유, 그리고 그 불체포 특권 이런 것들이 본인 그 개인 비리 방탄하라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너무 다 개인 비리 방탄용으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속이 터지는 겁니까?
민주화 운동의 유산이었죠. 어?
예.
불체포 특권 같은 게.
예.
그래서 좋아요. 백 번 양보 있어도 된다 쳐요. 근데 그런 것을 악용하고 오남용하니까 국민들이 짜증이 나는 거죠.
안 되죠. 네. 네. 그래서 조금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최근 일부 의원이 재판을 의도적으로 지연시키면서 재판을 방탄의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는 사례가 많아지고 국민의 비판이 정말 뜨겁다.
음,
그 기간이 지나고 유죄가 확정돼도 임기는 지나고 할 건 다 하고 국민의 피 같은 세금으로 마련되는 세비는 그대로 다 받아간다. 이 국회의원이 방탄으로 재판 지연을 악용하는 사례를 막겠다. 아무리 민주당이라도 국민의 눈, 경남인의 눈, 상식적인 동료 시민의 눈이 무서워서라도 이 제안을 거절하기 어려울 것이다.
좋습니다.
대장동 의혹 등으로 재판이 진행 중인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향한 발언인 거죠.
이게 저 놈들은 이재명을 향한 발언이라는데 그게 아니고 자유 시민으로서 일반 시민의 권리처럼 똑같이 당당하게 하자 이런 얘기 아니에요.
네. 네. 그럼요. 하, 너무 속 시원해요. 이거는 너무 당연한 것 같습니다.
권력 뒤에 숨지 말자. 어, 그 저렇게 당연하고 당연한 국민 눈높이를 얘기하는데 또 언론에서는 이재명 겨냥이라는데 저 정도는 당당한 시민의 일원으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정당하게 일하고 정당하게 받아야지 꼼수를 쓰면 되느냐 하는 시민의 일침.
네. 그럼요. 아니, 네, 이게 너무 당연한 건데도 이제 총선이 올해니까는 지난 사 년이잖아요. 사 년간 국민의힘에서 왜 이런 발언을 하나도 제대로 한 사람이 없었냐는 거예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네.
요 전에 그다음에 요 전전에 전부 공천 때마다 내가 두 번 당했거든요.
네. 예.
아, 그래서 내가 아,
아, 진짜 국민의힘도 똑같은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국회의원들이.
그래서 저런 것은 당연한 국민의 눈높이다.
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저런 거에 반항을 하면은 민주 시민으로서 자격이 없고 그냥 나라님의 어, 어, 은총을 입으면서 옛날 백성 이렇게 살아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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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세비 반납하는 것도 이제 제안을 했고 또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는 사람만 공천을 주겠다라는 발언들도 있거든요. 이번에는 정말 국민의힘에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번 선거가.
불체포 특권이 하여튼 저 좋은 의도로서 만들어진 건데 아무리 좋은 의도 선의로 만들어진 법안이라고 해도 요번처럼 불체포 특권이 악용되는 게 어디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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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창피한 줄도 모르는 것 같아요. 저 사람들은.
그게 주부가 가족을 위해서 뭐예요?
예.
칼로 요리를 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 인간의 유리한 칼이 어떻게 해요? 사람을 죽이는 흉기로 쓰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네.
불체포 특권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점은 다 사라지고 이걸 악용하니까 이렇게 좋은 제도도 이렇게 더 씌워지는 거예요.
네. 네. 네.
정치권 인사들, 특히 방탄, 불체포 특권 악용한 사람, 혜택받은 사람 반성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네. 네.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동훈 그 위원장이 항상 이 패션을 <laughs> 주목을 받았거든요. 어, 예, 넥타이, 뭐 스카프, 코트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주목을 받았고 보면 품절 사태가 났었어요.
패션. 아, 아.
그런데 이번에도
아니 슈트는 어, 슈트빨이 좀 있어야 돼. 아, 어, 참.
<laughs> 네, 예. 그런데도 이, <clears throat> 이번에도 한동훈이 일구구이가 써있는 맨투맨 티셔츠를 입었더니 이게 또 화제가 되고 지금 품절 사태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맨투맨 티셔츠가 뭐예요?
어, 저기 그 밑에 보시면은 일 번 있죠.
어.
저런 티셔츠를 맨투맨 티셔츠라고 하는데 이 십일일 일일에 패션 업계에서 이렇게 이제 밝혔습니다. 일구구이 Like the Most 맨투맨 셔츠가 이 무신사라는 곳에서 판매가 되는 셔츠래요. 근데 전체 랭킹 일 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니 옛날에 그 누구 저 저 저 저 김건희 여사가 뭘 핸드백인가 귀걸이 하면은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뭘 다 팔렸잖아요.
예. 예. 품절, 품절됐죠, 항상.
어 그러면은 그 반열에 올라섰네.
네. 어, 그럼요.
그럼 앞으로 요전에 얘기했잖아요.
네.
한동훈이를 디에이치라고 불러야 되겠네.
네. <laughs> 네.
에? <laughs>
네. 그리고 이 일구구이라는 또 의미가 또 남다르다고 하는데 이 부산 연구 프로야구팀인 롯데자이언츠가 마지막으로 우승한 연도가 일구구이 년이라고 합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이 때 결혼한 것 같은데.
어, 그러세요?
어.
오, 뭔가 또 인연이 또 있으시네요. 그리고 이 일구구이라는 게 이 젊은 세대에게 던지는 메시지라는 해석도 있어요. 구십이 년 이 젊은 세대를 향해서 메시지를 던진 것이다.
음. 아니 근데 다른 사람들은 막 정치인 서면 거룩하게 서 있고 앞에서 김치, 치즈에서 사진 찍어주는데 그, 그 한동훈이는 자기가 이렇게 찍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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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우리 아들내미 셀카 찍는 거하고 비슷하게 하더라고요.
셀카를 해요. 네. 어, 근데 사진 되게 잘 찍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티셔츠도 어?
네. 네.
이렇게 역시 이제 꼭 그런 얘기하면 뭐하지만 똑같은 옷도 내가 그런 걸 이렇게 옛날 김건희 여사가 입었을 때 이뻤는데 김적 음, 누가 입, 입었을 때는 좀 이상했어.
네. 네. 저도 얘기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laughs> 어, 요 티셔츠도 한동훈 입으니까 그 이뻐 보이더라고.
아, 이게 사람 입는 사람에 따라 좀 다른 거긴 한데. 네. 아, 그리고 솔직히 김건희 여사가 비싸지 않은 그냥 뭐 인터넷 사이트나 이런 곳에서 산, 사서 입은 옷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가지고 다 예, 품절이 됐잖아요.
어, 나는 그거 이쁘더라고.
근데 김정숙 같은 경우에는 뭐 샤넬이나 이 명품으로 도배를 했는데도 아무도 명품인지 몰라.
샤넬 비하, 에르메스 비하,
<laughs> 네. 아니 근데 그런 명품을 또 세금으로 샀잖아요. 이 여자는. 관봉권으로 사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맞춰 입고. 아, 예.
관봉권 오래간만에 듣는데. <laughs>
이거 김정숙도 지금 특검해야죠. 아, 갑자기 또 김정숙까지 가네.
당연히 해야죠. 어, 우리 좋은 얘기 해야 되는데.
네. 예.
그래서 한동훈의 셀카, 티셔츠 이런 의자옥에 들어가 스스럼 없이 다가서는 모습은 원래부터 연출된 모습이라기보다는 우리들의 생활 양식을 그대로 표현해 주니까 관중들이 열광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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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와 똑같은 사람이구나.
예, 그 매너가 굉장히 좋아요. 이제 키가 차이가 좀 있는 여성이 있었는데 이렇게 셀카를 찍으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나, 내, 내려가지고 낮춰서도 이렇게 찍어주는 매너까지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네.
요새 젊은 층의 그런 생활 방식, 이런 패턴.
네. 네.
그래서 아, 한동훈이 보고 대한민국은 죽지 않았구나.
네, 기대가 되는 정치인 중에 한 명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네.
그래서 어, 정치 구단 뭐 이런 거 다 허망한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무슨 초짜라고 그렇게 비하하더만 아이고 정치 구단 다 어디 가버렸고, 어?
네. 네.
막 자기가 젊은 층에 뭐 표를 독점한다고 했던 뭐 김주 이준석인가 그는 흔적도 없이 안 보여 화면에서.
네. 지금 뭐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laughs>
좀 뭘 준비한대요?
지금 창당 준비하고 있잖아요. 뭐 정강정책위원장인가 뭐 맡았더라고요. 근데 정강 그 보니까는 완전 그냥 민주당이에요. 그 민노총 그를 위한 그런 것도 하고 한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나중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준석 얘기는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네, 하지 맙시다.
예, <laughs> 그래서 네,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그 비대위를 맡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좋은 날에. 네.
정치인으로서 지금 행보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대선 주자로 바로 우뚝 섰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동훈, 이재명 양자 대결을 시켜봤더니 후보 적합도가 삼십육 퍼센트로 동률로 나타난다고 해요.
저 동률의 의미는 뭐냐?
네.
한쪽은 오름새고 이재명은 하향세고, 그 달로 얘기하면은 한동훈이는 초승달이고 이재명이는 금음달이요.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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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죠.
<laughs> 아니, 어, 그러지 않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금음이 시작돼, 법무부에서.
예. 네. <laughs> 그래서 이 잠깐만 좀 소개를 드리면 연령대별로 또 이게 좀 다르더라고요.
음.
육십 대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이 오십삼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또 칠십 세 이상이 육십일 퍼센트로 이제 지지율이 높게 나타났고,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에서는 이제 이재명 지지율이 높았습니다.
음.
그리고 지역별로는 이 서울에서 사십삼 퍼센트, 대구 경북에서 오십이 퍼센트, 부울경에서 사십삼 퍼센트 이렇게 한동훈 위원장이 높게 나타났고, 인천, 경기, 광주, 전라에서는 이재명이 높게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우리 광주 좀 잘해야 되는데,
네. 아, 근데 이번에 그 광주에 내려가서 한동훈 위원장이 광주, 전라도에서 꼭 당선시키고 싶다 했잖아요. 그 발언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어, 내가 또 광주 내려가 출마를 해야 되나? 아, 참.
<laughs> 한번 생각해보세요.
<laughs>
<laughs> 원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민주당에서는 혼란만 가중되고 있고 국민의힘에서는 뭔가 이 상승기류를 타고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텔레비에 이재명이랑 막 안 나와불고 이준석이도 안 나와불고 하니까 인자 막, 막, 어, 여기다 목에다 대일밴드 붙이고 나타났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랬는데도 첫 일성이 아, 그렇게 구려.
네. 무서운 발언을 했어요. <laughs> 드럼통. <laughs> 네, 아무튼 저는 이재명 대표님이 정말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재판도 잘 받고 밥 잘 먹고 이제 또 이제 죄값도 치르시고. 네.
누가 어떤 그 박사가 그래도 제이엠에스가 건강했으면 좋겠다고 한 사람 나 봤는데, 어떤 그 저 저 저 제이엠에스가 그 지적 많이 나오니까 끝까지 건강해라 이렇게 주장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죠? 아, 그래요?
어.
저랑 생각이 같네요.